자, 안녕하세요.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오늘 즐겨볼 게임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왕중왕, 예, 빅콤에서 만드는 게임이죠. 왕중왕. 예, 이 왕중왕도 뭐 거의 뭐 쓰레기 중에 쓰레기라고 뭐 불리우는 게임이에요. 예, 진짜 비우는 게임이죠. 그래서 왕중왕 오늘 플레이 해볼 건데요. 오늘 플레이는 일단은 플레이를 먼저 해보고 나서 지금 음성을 덮어 씌우는 거예요. 예, 왜냐면 게임할 때 지금, 예, 말까지 같이 못할 상황이라서 일단 플레이를 이렇게 해보는 영상을 다 봤고요. 제가 이거 왕중왕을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오락실에서 한 이백 원 정도인가 하고는 다시는 안 한 게임이에요. 예. 아, 게임이 기술도 잘 안 들어가고, 예, 판정도 엉망이고 좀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그때 했을 때도 이거는, 이 게임은 좀 국산 게임이겠다 싶었어요. 어, 냄새도 좀 많이 났고, 예. 그래서 이 게임을 했었는데, 와, 이백 원어치 딱 하고 나서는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일본 여성 캐릭터 이제 미키유키, 미유키? 미유키인데 저 캐릭터한테 죽은 거예요. 예. 저 캐릭터가 첫 판에 딱 걸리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이백 원 다 그냥 끝났어요. 그리고 주인공으로 물론 했죠. 한 배달로 했는데 캐릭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것도 그렇고 기술이 너무 안 들어가고 힘들었는데, 이제 오랜만에 이제 emulating으로 해보니까 이제 제가 한번 일단 연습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기술 입력을 어떻게 하면은 잘 되는지를 깨달은 거예요. <laughs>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차이가 뭐냐면, 일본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게임 같은 경우나 다른 게임들은 입력을 하면서 끝에 이제 입력, 이제 예를 들어서 장풍을 쏜다면 장풍 입력할 때 이제 페달이 이렇게 반원을 그리잖아요, 아래로. 근데 거의 대부분 이제 게임들이 반원을 그릴 때쯤에 입력을 하면 기술이 나가는 타이밍이 거의 딱 맞아요. 프로그램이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많은 게임들이 다. 근데 이 게임이 장풍이 정말 안 나가고 기술이 정말 안 나가는 거예요. 했는데, 근데 이게 지금 와서 해보니까 뭐냐면은, 어, 다른 게임들은 도달했을 때 눌러야지 기술이 잘 나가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command를 먼저 입력하고 나서 버튼을 좀 나중에 눌러야지 기술이 잘 들어가요. 보니까. 그러니까 기술이 잘 안 들어가게끔 프로그램한 게 아니라 입력이 조금 늦, 이게 좀 입력 이, 이 자체가 좀 이게 타이밍이 좀 다른 거죠. 게임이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키보드로 해보니까 키보드로 기술을 입력하고 버튼을 누르니까 기술이 잘 들어가는 거예요. 예, 기술이 잘 들어가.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장풍도 상당히 잘 나가고 기술들이 상당히 잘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오락실에서는 기술이 이렇게 나가지가 않았어요, 전혀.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이게 달랐던 거죠. 예, 프로그래밍 해놓은 게 달랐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안 됐던 거고. 근데 지금 이제 게임을 하다 보니까 게임이 어, 그래 못 만든 거는 맞는데 어, 정말로 쓰레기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쓰레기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완전 개쓰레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게임이 또 이제 기술도 어느 정도 또 들어가고, 제가 이제 어, 테스트 플레이 할 때 끝판까지도 한번 깨봤거든요. 깨봤는데 뭐 나름 엔딩도 넣고 끝판도 지금 여기 원래 이게 캐릭터 화면창의 가운데 그 분이 이제 원래 끝판인데 그분을 깨면 가라데라고 또 일본 캐릭터가 끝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신경을 써가지고 이렇게 넣었는데, 어쨌든 뭐 프로그램상이나 뭐 hitbox나 뭐 가격, 어, 그러니까 방어, 공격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엉망이긴 해요. 진짜 엉망이, 진짜 엉망인데 그래도 뭐 기술이 좀 잘 들어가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 만한 게임이구나 라는 걸 좀 다시 좀 깨달은 게임, 의외, 의외적으로. 예. 하지만 여전히 쓰레기 게임은 쓰레기 게임이다. 여전히 쓰레기 게임이다. 근데 이 게임이 가장 큰 특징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해보니까 이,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게임들은 에스엔케이나 예를 들어서 뭐 캡콤이나 이런 데서 만든 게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한국 게임하고 제가 해보니까 지금 한국 게임들을 몇 가지씩 이렇게 쭉 했잖아요. 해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 이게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적이나 뭐 다른 뭐 다른 것 뭐 그래픽, 그래픽이나 뭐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서 뭐 사운드나 이런 거 솔직히 다 안 좋은데, 가장 큰 특징이 이제 보니까 뭐냐면 프로그래밍이 문제는 일단은 첫 번째가 프로그램이 제일 문제지만 두 번째로 뭐냐면 게임이 왜 이렇게 게임이 어렵냐고 생각해 보니까 해보니까 알겠는 게 공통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필살, 그러니까 필살기와 초필살기 뭐 이렇게 기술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술들이 대부분 장풍 계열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격투 게임이 기본적으로 상중 하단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공중 공격, 그쵸? 그 다음에 공중 공격은 상단이고 그냥 평상시 그냥 공격은 중단이고 아래로 때리는 게 하단 공격이잖아요. 근데 웬만한 격투 게임들은 점프해서 공격하는 기술들을 상쇄할 수 있게끔 기술들이 이제 있는데, 장풍이 있죠. 특히 이제 기본적으로 장풍, 그리고 뭐 날라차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본 게임들은 대공기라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하면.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아랑전설이나 용의 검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해, 해보면은, 그 용의 검 같은 경우에는 대공기를 해봤자 이제 어류겐이 있긴 하지만 뭐 그걸 대공기로 쓰진 않죠. 그런데 이제 아랑전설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 대공기가 있고 장풍 계열이 있고 그리고 몸으로 날아가는 계열의 기술들이 있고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대공기나 뭔가 이렇게 날라올 때 그걸 상쇄시킬 수 있는, 예, 대공기 기능이 있거든요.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로 따지면 류로, 류로나 켄으로 따지면 어류겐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승룡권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국산 게임들 지금 다 해보니까 딱 보니까 대공기를 쓸만, 그러니까 대공기라고 보기에 어 그렇게 딱 이건 대공기다, 아 이거는 딱 상단, 중단, 하단 기술이다, 이런 게 애매모호한 거예요. 예, 없어요. 대부분 대공기가, 특히 이 왕중왕 게임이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 상대방이 공격을 하는데요, 이게 상단인지 중단인지 하단인지 이게 모호해요. 너무 모호하고 어, 모호하고 히트도 모호하고 방어도 모호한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날라차기나 이런 걸 했을 때 상쇄시킬 수 있는 기술을 써야 되는데, 예, 대공기를 써줘야 되는데 대공기라고 할 만한 기술이 없는 거예요. 이게 해보니까 없어요, 없어. 그게 큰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게임이 어려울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어, 기술도 없는 데다가 더군다나 판정도 애매모호하니까 게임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분명 내가 막았는데 안 막아진 거예요. 어, 이거 분명히 대공기 같은데 안 막아지고, 어, 기술이 애매모호해요. 그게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예, 기준도 애매모호하고 프로그래밍도 엉망이기 때문에, 예, 정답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게임 지금 보면은 보세요. 기술을 먼저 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유리할 수도 있는데 나중에 쓴 사람이 기술을 이기고 있고, 그 판정 자체가 편파 판정이라고 하-, 봐야 되죠. 어떻게 보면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에 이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근데 결론적으로 보니까 지금 저렇게 날라차기를 하거나 이러면은 대공기를 써줘야 되는데 대공기 기술이 없어요. 대공기 기술이 없어. 예, 대부분이 다 돌격계랑 장풍 요런 기술밖에 없는 거예요. 대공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왜 안 넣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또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대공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프로그래밍이 잘못되면은, 잘 되지 않으면은 정말로 이게 개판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기술이나 이런 걸 만들 때 판정이 딱 들어맞는 거를 기술로 썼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게 프로그래밍 하기가 좀 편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대공기가 들어가 버리면 이게 누구를 먼저 이기게 해가지고 저게 져주게 해주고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넣기가. 그러니까 보면 왕중왕 이 게임이 캐릭터별로 기술들이 한 일곱, 한 네 가지, 다섯 가지씩 있는데 또 보니까 또 꼴에 초필살기도 있는 것 같아요. 에너지 빨개졌을 때 쓰는 기술표 보니까 있어요. 별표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 기술도 진짜 솔직히 엄청 잘 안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요. 해보면은 판정도 엉망이고 게임이 너무 미숙하게 만들어 놨다 보니까 그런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대공기나 이런 것들이 기술이 있을 때 넣어가지고 하기가 그래서 없지 않았나. 그러니까 게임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너무 게임이 너무 직관적인 거야 이거. 예, 막 대공기도 이렇게 좀 써주고 이러면서 좀 게임이 좀 편하게 해야 되는데 게임이 보면은 장풍, 어, 돌진기의 기술 이거밖에 없어요. 달, 장풍 돌진기의 기술 이게 다예요. 없어요, 없어. 그냥 날라차기는 그냥 기본 날라차기. 그냥 방어해야 돼. 뭔가 없어. 그걸 상쇄시킬 만한 기술이 없어요, 보니까. 예. 그래서 그게 게임의 한계가 아니었나. 그렇기 때문에 게임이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 실적으로 해보면 네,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사운드도 그렇고 저 기술이 용호의 검의 어, 다운의 스킨? 다운의 스킨 기술에서 따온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구십사 년도에 나왔는데 용호의 검 원이 구십일 년도인가 구십이 년도에 나왔잖아요. 근데 용호의 검 원보다도 진짜로 너무 기술력이 떨어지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참, 아, 그러니까 기술력의 한계, 한계지 않았나. 그리고 지금 캐릭터 중에서 기문이 주인공 다음이 라이벌인 것 같은데 기술이 솔직히 한배달보다 기문이 더 좋아요. 기, 기술이 구성이 더 좋아요. 예, 더 좋아. 해보니까. 예. 주인공인데 역시나 여기서도 주인공이 진짜 별로 안 좋아. 기술이. 예. delay도 크고 판정도 별로 안 좋고 어, 안 좋아요, 안 좋아. 해보니까 끝판을 깨려고 continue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연습 게임 하면서. 예. 연습 게임 하면서. 근데 이거는 결론적으로 끝판을 깨지는 못했어요. 끝판까지 하고 싶지도 않고 게임이. <laughs> 그리고 캐릭터별로 이렇게 좀 골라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야, 이게 진짜로 컴퓨터랑 싸울 때랑 이게 물론 차이는 있죠. 어드밴티지는 더 주죠, 컴퓨터가. 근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한국 게임은 특히. 예. 너무 안 좋아. 예. 그리고 이게 게임이 웃긴 게 원래 장풍이 하나가 다 끝나야지 그 다음 장풍이 나갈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장풍이 있는데도 장풍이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게 좀 있어요. 예. 장풍이 완전 사라지지 않았는데 장풍 하나가 더 나가. 해보니까.
그리고 이 앵코만도라는 캐릭터가 어려워요. 좀 어려워 보니까. 예, 왜냐면 기술이 저게 장풍도 상당히 빠르고 저렇게 돌격기도 빠르고 날라차기도 상당히 잘하고, 저렇게 날라차기가 올 때 대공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게임들이. 근데 대공기가 없어. 대공기가 없어. 예. 대공기 없어요. 그냥 같이 날라차기를 해서 상쇄시키던지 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힘들고 판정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좋지가 않아요. 음. 역시 게임이, 아, 역시 쓰레기인 건 쓰레기인 건 맞아요. 예. 근데 기술 넣는 포인트가 달랐다. 오랜만에 또 해보니까. 근데 기술은 좀 잘 들어간다. 아, 어, 타이밍이 좀 느리다. 아까 먼저 방향키로, 방향키로 먼저 기술을 입력을 한 다음에 나중에 약간 조금 영 점 오 초 정도 나중에 버튼을 눌러줘야지 기술이 나가고, 이게 또 게임이 되게 독특한 게 뭐냐면요. 또 게임이 해보니까 진짜 웃겼던 게, 다른 게임들은 버튼이 네 개 있거나 뭐 두 개 있거나, 그러니까 보통 격투 게임이 버튼을 네 개 쓰거나 여섯 개 쓰거나 이렇게 쓰죠. 크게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는 여섯 개, 네오지오 게임들은 버튼이 네 개예요. 예, 네 개예요. 크게. 크게 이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 한국 게임들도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따라가려고 했는지, 음, 비콤 게임은 어쨌든 네오지오 기반이기 때문에, 예, 왜냐하면 이 왕중왕이 어, 엠브이에스로 나온 게임이거든요. 업소용 네오지오로 나온 게임이지 그냥 오락실용 아케이드 기판으로 나온 게임이 아니거든요. 예, 네오지오용으로 나온 기판으로 나온 게임이에요. 예. 아, 그리고 또 아셔야 될 게, 이게 또 기판이라는 게 있잖아요. 게임이 기판이라는 게 있는데, 옛날에 이제 저희들이 오락실 가서 막 이제 오십 원 주고 백 원 주고 했던 그 게임의 그 기판들은 그 일본 게임 회사에서 그 기판을 쉽게 말하면 이렇게 규격이 어느 정도 있겠죠. 어느 정도 규격이 있는데 그 기판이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요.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기판의 규격이 있고 그 안에 칩들을 심어가지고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이제 잠마라는 걸 꽂아가지고요. 이제 모니터로 출력을 하고 그 잠마에서 또 이제 스피커도 뽑고 거기에 이제 어, command 이제 요 조이스틱을 달아야 되니까 조이스틱이 이제 방향키가 상, 하, 좌, 우, 뭐 A, B, C, D, 스타트, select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캐비넷을 짜가지고 그 안에 넣는 거예요, 기판을요. 그게 이제 기본적인 게임 기판이고요. 이 네오지오 기판은 네오지오 자체에서 아, 아, 기판을 만들어 가지고요. 어, 그 기판에다가 팩을 꽂게 돼 있어요. 팩을. 엠브이에스 팩을요. 어, 그러니까 다른 오락실용 게임들은 팩 개념이 아니라 기판 개념이거든요. 칩 개념이에요. 칩. 근데 네오지오는 웃긴 게 그 이거를 구동할 수 있는 칩 기판을 얘네들이 만들고 거기 안에다가 팩을 꼽을 수 있게끔 팩식으로, 팩 형식으로 카트리지를 만들어 가지고 꼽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좀 독특한 방식으로 만들었죠, 어떻게 보면요.
그것도 획기적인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왜냐면 다른 게임들은 예전에 그냥 기판에다가 잔마만 꽂으면 출력이 돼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됐는데, 네오지오는 기판도 있어야 되고요. 네오지오 전용 기판도 있어야 되고요. 그 기판에다가 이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요 게임 팩처럼 생긴 팩을, 그 팩을 사서 또 꽂아줘야지 됐었어요. 예. 그러니까 MVS 기판은 기판대로 구매를 하고, 팩일, 팩을 갖다가 쉽게 말해서 뭐 아랑전설 투를 사게 되면 아랑전설 투를 꽂으면 투를 가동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왕중왕을 사가지고 꽂으면 왕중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을 교환하는, 예, 뭐가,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뭐 거기 뭐지? 거기 어디예요? 거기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요. 을지로 이가 삼 가인가 오 가인가 거기에 이제 게임, 거기에 팩들을 유통하는 유통사들이 많았어요. 거기 지금도 세운상가인가 어, 있는데, 지금도 아직도 있죠. 있는데 예전에는 황성, 왕성했겠죠. 그러니까 용산은요, 쉽게 말하면 용산은 가정용 팩, 가정용 게임들, 게임기들이 주로 상주해서, 어, 거기 붐을 이뤄가지고 그 시장성이 그렇게 형성된 게 이제 용, 용산은 이제 가정용이고요. 이런 업소용 기판들은 세운상가, 청계천이나 이제 을지로 이쪽에 이제 밀집해 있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거기서 오락실 사장님들이 가서 이제 새로운 기판이 나오면 기판을 갖고 가가지고 옛날 거랑 뭐 돈을 주고 이렇게 교환을 하거나 차입금을 주고 우리가 팩 교환하듯이, 그리고 네오지오 팩 같은 경우도 팩이 이제 새로운 게 나왔으면 옛날 걸 팩을 교환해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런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네오지오가 이게 왕중왕도 게임이 MVS 팩으로 나온 게임이지 기판으로 나온 게임이 아니에요. 예, 기판으로 나온 게임이 아니고요. 그리고 네오지오 게임 중에서도 이 팩 형식으로 나온 게임이 있고요. 기판으로 나온 게임들도 근데 또 있었어요. 나중에는 또. 예, 이천삼인가? 같은 경우에는 뭐 기판으로 나온 게임도 있고요. 이, 이 킹오파이터 구십구부터인가 이천부터인가 기판으로도 나온 게임이 있었어요. 기판 형식으로. 예. 그게 몇 개 있습니다. 게임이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하여튼 그래서 이 왕중왕은 기판이 아니라 팩으로 출시된 게임이다. MVS 팩. 예, 팩으로 출시된 게임이기 때문에 엠브이에스로 나왔고요. 이게 근데 가족용으로는 이식이 못 됐습니다. 왜? 이식이 안 됐냐면 뭐 결론적으로는 어, 네오지오에서 시장성이 없다고 판단을 했겠죠. 엠브이에스로는 어쨌든 네 개 해줬는데, 예, 왜냐면은 네오지오가 이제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해서 판매된 게 이제 비콤 회사에서, 비콤이 이제 김갑환 회장님이 게임기를 수입을 해가지고 유통한 거예요. 네오지오를 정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게임을 만든다고 하니까 일단 만들어 봐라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만들었기 때문에 요거는 겸사겸사 유통을 해준 것 같은데, 가정용으로 출시를 하려니까 퀄리티도 떨어지고 좀 시장성이 없는 것 같으니까 가정용으로 출시를 못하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엠브이에스로 내놨는데 이게 완전 쫄딱 망했어요. 예, 쫄딱 망했어요. 오락실에서, 오락실에서 사람들이, 사장님들도 기판을 사서 출시를 했더니 이건 뭔 걸? 예를 들어서 백만 원에 사왔는데 하루에 하, 사람들이 한 판씩, 한, 한두 판씩만 하고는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달 동안 가동을 해봤더니 뭐 한 달 내내 벌어들인 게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밖에 예를 들어서 안 됐던 거죠. 원래 예를 들어서 기판을 백만 원 주고 사왔으면은 백만 원짜리로 갖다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 벌어야지, 기판 값을 뽑고 본인이 어느 정도 그만큼은 갖고 가야지 그 기판을 뽑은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금액을. 그 이상 더 뽑는 기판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기판이 샀는데 너무 돈이 안 되고 상업성이 안 되는 거죠. 사업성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판을 그냥 운며 겨자 먹기로 많이 팔았겠죠. 예, 팔면서 이제 거, 거기 이제 사장님한테 이런 쓰레기 게임을 판매했냐, 아, 짜증난다, 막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자기네끼리. 근데 그게 이제 왜냐면은 유통사들 이, 이, 입이 이제 무서우니까 이, 이게 그때도 어쨌든 이것도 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빅콤에 그런 말이 들어갔겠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진짜 시장성이 안 된다 싶어서 네오지오에서 가정용으로는 출시 못하게 막았을 수 있었다는, 막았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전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출시를 하지 않았을까, 출시를 안 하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엠브이에스 팩, 팩으로 출시를 했는데 이 팩도 많이 찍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인기가 없으니까 한 일단은 오십 장 찍고 반응 봐서 더 찍자 했는데 오십 장만 찍었는데 오십 장도 나중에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안 사는 거야. 그러니까 팩이 그냥 거의 대부분 다 그냥 폐기 처분되거나 쓰레기로 그냥 쓰레기처럼 그냥 팔렸겠죠. 엄청 싸게. 예. 그러던 게임이 나중에 이제 뭐 레트로 붐 오고, 어, 쓰레기 같은 병맛 같은 게임들이, 어, 구하기가 오히려 더 힘들어지니까 그걸 더 비싸게, 어, 팔고 자빠졌고 그걸 또 사고 자빠졌고. 아, 나 저는 진짜 하, 정말 싫어요. 그런 게. 예. 싫어요. 레트로도 가격이 나가는 건 정말로 보물 같은 게임들이나 인정을 해줘야 되지, 이게 솔직히 보물 같은 게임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쓰레기 게임이지. 예, 쓰레기 게임이죠, 엄연히. 예, 엄청 쓰레기 게임이죠. 그러니까 망한 게임인데 그걸 갖다 지금 와가지고 뭐, 하, 팩이 얼마 없으니까 뭐, 아, 고가에 사, 고가에 파, 파, 팔아서 그걸 사서 또 나중에 비싸게 팔겠다? 글쎄요. <laughs> 제일 바보 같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같아요. 예, 게임팩 하나 좀, 어, 사서 이거 비싸게 나중에 팔아서 재테크 하겠다. 재테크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요. 예, 안 돼요. 안 돼요. 재테크가 될 만한 팩은 저희 나라 게임은 저희 나라 사람들밖에 안 사주기 때문에 시장성이 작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재테크 솔직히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안 된다고 봐요. 그거를 진짜 비싼 가격에 사주는, 예, 진짜로, 예, 나쁘게 말해서요, 미친 사람이 있어야지 돈을 벌지, 미친 사람, 그렇게 그만큼 미친 사람이 아니면 안 삽니다. 안 사요. 안 사. 예. 하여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왕중왕을 플레이하면서 또 이렇게 개인적인 썰을 풀어봤는데, 어쨌든 솔직히 좀 비운의 게임이고 안타까운 게임이에요. 안타까운 게임이지만 쓰레기죠. 정말로 쓰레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만들고 나서 실패를 하고 나서 기반을 다져가지고 나온 게 극초월권인데 이거 웬걸, 완전 빚좀 개사기로 만들어놨죠. 극초월권 진짜. 그래서 이번에 뭐 또 뭐, 뭐 이십오 주년 몇 주년 해가지고 나왔는데, 뭐 그래서 어쨌든 리메이크판으로 출시를 한다니까 기대해주세요 하면서 그래서 사줬어요. 저도 사줘서 이제, 이제 리뷰도 남겼는데, 영상 보시면 진짜 좀 리메이크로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얼마나 잘 나올지 뭐 크게 솔직히 기대는 안 합니다. 근데 그래도 국뽕이 있으니까, 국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겸사겸사 해서 사드렸고, 어쨌든 잘 나왔으면 좋겠고, 왕중왕도 기회가 된다면 리메이크가 됐으면 좋겠지만 글쎄요, 왕중왕이란 게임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예, 어쨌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왕중왕에 대해서 썰을 풀어봤고, 다음엔 또 다른 쓰레기 게임 리뷰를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제대로 된 게임을 리뷰하는 것보다 약간 좀 쓰레기 같은 게임들, 예, 좀 B급 게임, C급 게임, 진짜로 이런 게임들을 리뷰하는 게 어우, 더 힘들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안 해본 게임을 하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말을 하려니까도 솔직히 뭐 개인적인 견해를 말하는 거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어, 저 게임 되게 유명하고 괜찮은 게임인데, 어, 잘 만든 게임인데 저 사람은 뭘 알고 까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조-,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저는요, 깔 건 깝니다. 깔 건 까고요. 자랑할 거, 그러니까 이거를 게임이라는 게 만드는 게 힘든 걸 알기 때문에 저는요, 게임을 만들어 본 사람이라서 저도요, 깔 건 까고 칭찬할 건 칭찬해요. 근데 왕중왕도 어, 괜찮게 만든 게임이긴 하지만 아쉽죠. 너무 아쉽, 아쉬운데 솔직히 프로그래밍도 그렇고, 예, 진짜 쓰레기 게임은 쓰레기 게임인 건 맞기 때문에 말을 하는 거니까 그런 건 뭐 거북하게 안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다음에 또 다른 병맛 게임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래도 어느덧 구독자분이 백칠십 명이나 됐어요. 처음에 한 명, 두 명으로 시작해서. 그래서 어쨌든 저의 이 부족한 영상들 재미없을 수 있는데도 재밌게 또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뭐 병맛 게임도 괜찮고요. 어떤 게임도 괜찮은데 제가 모르는 게임을 리뷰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뭐 좋은 뭐, 아, 이런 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리뷰해가지고 또 신나게 까는, 제 영상은 좀 까는 게 많아요. 예, 좀 신나게 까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